자, 민주시민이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걸까요?
민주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이요.
민주주의의 원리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요?
음.
민주주의를 지키는 사람이요.
네.
<laughs>
민주주의란 제도를, 아, 잠깐만요. 여기 끊어주세요. 민주주의란 제도를 민주주 민주주의란 제도가 있는 나라에서 살고 있는 시민이요.
음.
민주주의를 동의하는 사람이요.
동의하는 사람은 괜찮지.
민주주의를 위해서 애쓰는 사람.
애쓰는 사람.
국가의 선거를 현명하게 잘하는 사람.
음.
없다. 민주주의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할 줄 알면서 선거 같은 거에 잘 참여하는 사람이요.
음.
민주주의 국가의 주인이자 시민인 것 같아요.